어, 면조죠? 음. 갑시다. <laughs> 여전하고. 무섭다. 패치. 아, 이거 진짜 이거 패치 잘못했어. 음. 아, 얘 일단 없애. 어. 일단 죽여. 오, 야야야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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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. 어? 조질 뻔했네? 음, 뭔가 맵, 맵도 잘 뜨는 것 같아, 지금. 아이고. 음. 오, 뭐야. 음, 이번 판에 꼭 깨도록 하겠습니다. 할 수 있으면. 음. 어. 어, 레넥톤. 반응, 반응 못하겠지, 내가? 어, 뭐야. 그 와중에 나 레넥톤 채찍으로 한 거 실화야? <laughs> 너 레넥톤 어떻게 채찍으로 했지? 어, 신기하네. 그, 어, 잠깐만요. 또, 고양이. 어허? 음, 그러게요. 이걸 라면 끓여왔는데 살아있다고? 최초 아니야? 누가, 누군가 뭐 하고 온다 할 때 처음으로 그때까지 살아있었어요. 처음으로. 좀 귀한 판인데? 플래그 잡았다 어떡하지? 음. 아, 진짜 이거 레이저. 근데 레이저가 피하기 쉬워서 다행이긴 해. 하, 진짜 이거 너무하다 진짜.
아니, 와. 십오 스테이지 가면 되는데. 너무한 거 아니야? 로프 이십오 회. 맵이 진짜 개 핵으로 뜬다면? 나 희망은 놓지 않을게요. 아, 너무한데 이거? 상추? 맞아요. 저는 비빔면에 상추 많이 먹긴 해. 국누는 골뱅이고. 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근데 지금 한 시간 기회를 놓쳤단 말이죠? 가면 돼. 와, 뭐야? <laughs> 방금 뭐였지? 방금 화살이 비스듬하게 내려가는 거 봐라. 나 죽고. 아, 미친놈아. 아, 이걸 삑사리네? 이거 방법이 있지. 나 최대한 너으로 끌고. 고양이 여기까지 왜 와? 오, 독. 맞아, 그냥 끝장이죠. 와. 아, 쟤 정신 나갔나봐, 얘네.